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새롭게 하시고 이끌어 주십니다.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독생자까지 주신 바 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가슴에 품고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의 장중 가운데 우리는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그 말씀을 우리가 온전히 가슴에 품고 오늘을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부으시는 은혜 가운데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행복과 기쁨이 넘쳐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십니까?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께 온전한 마음으로 우리의 모든 걸 다 맡겨드리며 오늘을 살아갈 때 오늘도 기대가 되어지는 귀한 날이 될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십삼 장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또한 구별하시고 그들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하나님으로서 여호와로서 이제 그들에게 보여주시고 인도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십삼 절에는 무교절에 대해서 또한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 것이라고요? 하나님의 것이래요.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처음 난 것은 하나님의 것이래요. 자, 유월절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애굽의 모든 장자들 또한 짐승의 모든 처음 난 것은 다 이제는 죽음을 맛보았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이스라엘의 모든 장자들 또 처음 난 것들, 이제 짐승의 모든 처음 난 것까지도 다 어떻게 됐습니까? 같이 죽었습니까? 구별시켰잖아요. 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잖아요. 인도해 주셨잖아요. 죽음이 뛰어나가, 뛰어넘게 하셨잖아요. 이제 그 모든 장자들, 처음 것들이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면서 구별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갈 때 이제는 하나님의 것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를 구별하셨잖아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새롭게 하셨잖아요. 이제는 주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것으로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우리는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매일매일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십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십니다.
구절에 보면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를 삼고 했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이 네 입에서 있게 하라. 여호와께서 강하신 손으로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강하게 이끌어내셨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는 뭘 하고 이야기합니까? 내 입에 여호와의 율법이 이제는 떠나지 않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어, 국민들은 요즘도 어떻게 합니까? 자, 손의 기호와 미간의 표를 삼고 이제는 그들이 말씀을 중얼중얼거리면서 살아가잖아요. 집에 들어가는 입구부터 시작해갖고는 말씀이 딱 붙여져 있어요. 말씀으로 살아가는 인생. 그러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까요? 안 주실까요? 복을 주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사니까, 그 약속의 말씀을 따라 나아가니까 그들에게 복을 주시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들에게 지혜가 넘치게 되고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되어지잖아요. 참 노벨상을 보더라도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이 엄청나게 이렇게 아이큐도 높고 지혜가 넘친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런데 노벨상은 몇 개 받았습니까? 평화상 외에는 하나도 못 받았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유태인들은 무려 삼십 퍼센트가 이백 명이 넘는 사람이 노벨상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분위기가 달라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지혜 주시고 복을 주십니다. 그런데 그들이 딱 한 가지 잃어버린 거 있잖아요. 깨닫지 못한 거 있잖아요. 바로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메시아를 하나님께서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시고 그 메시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허락해 주신 것을 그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이 굉장히 아쉬운 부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앞에 서야 됩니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자, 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 자, 하나님께서 권능으로 이끌어내셨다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이끌어내는 삶, 하나님이 도와주는 삶을 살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 모든 걸 다 맡겨드려야 됩니다.
말씀 앞에 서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들어야 되는데 듣지 않고 살아간다면 이내 우리의 삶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혼자서 잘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바로 떨어집니다. 나락 완전히 이제는 깨어져 버리는 그 순간을 우리는 목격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십구 절을 보십시오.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지고 나가는 것을 봅니다. 자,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했습니다. 무려 사백 년 전의 이야기잖아요. 요셉이 죽을 때 이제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내 유고를 가지고 나가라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통해서 행하신다는 것을 사백 년 전에 이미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 그 땅을 향해서 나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요셉도 대단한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의 그 약속을 온전히 깨닫고 이제는 그 약속을 그 후손들에게 알려주고 어? 내 유고를 가지고 나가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는 얼만큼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도와주는 인생 가운데 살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모든 걸 하나님께 다 맡기고 나가십시오. 그래야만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보십시오. 이제 광야를 갖다가 지나갑니다. 그 광야 그 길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자, 이십일 절을 보십시오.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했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하나님께서 이끌어 내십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을 두 눈으로 보면서 살아야 됩니다. 믿음으로 보면서 살아야 됩니다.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잖아요. 그 도와주는 인생이 돼야 되는데 혼자서 버벅거리면서 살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려면 말씀을 딱 붙들고 그 말씀 안에서 온전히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광야 가운데 어? 낮에는 구름 기둥 했잖아요. 엄청난 뜨거운 어? 햇빛을 맞으면서 그 광야를 지나간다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위에서 구름 기둥으로 쫙 어? 펼치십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시원합니다.
우리가 여름에 햇빛을 갖다가 받으면 어떻습니까? 그늘에 가고 싶은 마음이 생기잖아요. 그냥 햇빛을 갖다가 보십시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어? 병이 들 수 있다는 거 알잖아요. 하나님이 도와주시니까 그 사막 가운데서도 광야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그 도와주시는 그 모든 걸 목격하게 됩니다. 밤에는 또 불기둥으로 쫙 어? 그들을 이끌어내시거든요. 불을 밝히시면서 음? 그들의 진행하는 그 모든 걸 갖다가 인도해 주시고, 또한 밤에는 엄청나게 추위가 있습니다. 견딜 수 없는 그런 추위예요. 그런데 불기둥으로 쫙 하나님께서 그들을 따뜻하게 보호하시는 것을 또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 우리를 함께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오늘 하루도 살아가기 힘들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온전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모든 걸 맡겨드리면 평안해지는 것입니다. 자, 아직까지 맡기지 못하고 말씀에 따라 살아가지 못하고 어떤 문제들 때문에 힘들고 어려워합니까? 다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힘 주시고 새 능력을 주시고 권능 가운데서 우리를 이끌어내신다는 것을 확신하면서 살아갑시다. 믿음을 선포하십시오. 그 믿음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면서 선포해야 됩니다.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제는 온전히 그 약속을 붙들고 선포해야 됩니다. 그러면 오늘도 그 말씀이 우리에게 임해서 그 말씀을 통해서 이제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시작되어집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그랬잖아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은혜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아 알고, 이 말씀을 통해서 새 힘을 얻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이 변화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넘쳐 흐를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살 수 있겠습니까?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결정합시다. 말씀 앞에 섭시다. 주님의 은혜 앞에 섭시다. 도와주시는 그 은혜를 가지고 살아갑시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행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넘쳐 흐를 수 있도록 오늘 하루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인생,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서 주님께 영광 드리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권능의 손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 가운데서 오늘도 승리를 선포하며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걸 맡겨드리는 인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인생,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